안녕하세요. 소파가 들어가 오듭니다. 응? 응? 어, 누구? 여러분들 일단 제가 전에 이무기를 두 마리나 잡았었어요. 지금 얘가 삼 레벨.
마을의 수호신에서 분노한 재앙.
돈도 진짜 많고 지금
어떤
내일이면 도플갱어가 출시될 예정인데 내일은 못 찍을
설마 나
태초의 빛, 아이기.
것 같고 토요일 날 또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또 어두운 데로 왔어요.
어떤
얘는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아 귀찮아. 하지마. 아니 형아 유튜브 진짜. 일단 일단 한번 하수구가 있는 곳에서 해야 잘 나오지만 어쨌든 그냥 그냥 귀신 공장 돌려가겠습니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응. 이제 잠깐만 얘, 아 얘는 아니야. 정답에 알았다고. 아 유튜브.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
태초의 빛, 아이기.
음 한번 다시 포획 들어가서 그 아, 아.
어떤 징.
친구 몰라. 일단
어떤 귀신이든
이거 악창귀를 빅엿으로 잡으면 안 되십니다.
설마
그러면요, 빅엿으로 잡으면요, 이게
어떤
같이 있자. 같이.
아 오랜만에 박주민 나왔는데 박주민 안 받아주겠습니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
얘는 절대 아니고 얘는 그 약해 빠진 할아버지고
설마 어떤
악창갱이 잡을 수 있을까? 아, 설려고.
설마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.
일단 지하극대적 잡는 모습 보여드렸었지는 않아가지고 제가 한번 다시 잡아보겠습니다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. 어떤 귀
이게 아니고.
설마
난 삐가.
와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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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안 나와. 여기 깜깜한데도 악창귀가 거의 만화에서 밤에만 거의 나왔거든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아닌가? 아, 아침에 나왔었어. 얘는 쥐소리죠.
설마 나가는 건?
아닌가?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 소리 아시는 분들은. 그리고
어떤
잠깐만, 얘 맞는 것 같은데? 아, 야, 이 무기 이거 요 전에는 진짜 안 나오더니만 이거 저기 이거 전에 진짜 안 나왔는데 이거 아시나요? 그때 영상 엄청 많이 올린 거 아시죠? 이거 영상 엄청 많이 올렸었잖아요. 그거 그 이거 잡느라고 그래서 겨우 나왔잖아요, 이거. 그런데 이게 지금 이상한 게 좀 이상해요, 이게. 이게 잡은 거면은 잡으면은 얘가 어, 많이 나오나 봐요. 일단 얘까지 사 레벨. 잠깐만, 이거 우표나 있겠다, 이거. 레벨업 해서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.
일단 얘를 업데이트 하겠습니다.
마을의 수호신에서 분노한 재앙신으로 이무기.
와우, 진짜 이거.
왜 불러?
일일 출석 보상 골드 천 개. 신비 타락한 음, 타락한 배열 한 개. 골드 삼천 개. 잠깐만요. 음, 얘 조금 세졌어.
마을의 수호신에서 분노한 재앙신으로 이무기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와, 이거 이거 쓰러뜨릴 수 없다는데.
어떤 귀
여러분들 이거 안 되겠어요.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 악창귀, 야, 악창귀.
어떤 귀신이든 여...
아, 나오면 어때? 레벨업하게.
도와줘.
야, 악창귀야, 나와줘 잠깐만. 내가 할 얘기가 있단 말이야. 어? 제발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.
아니면 야적이. 아니, 안 시끄러우면 무조건 걔네들 아니에요.
설마
쟤는 조금 시끄럽거든요, 걔네들은.
어떤 귀신
얘 너무 시끄러워. 야, 야, 까불지 마라.
어떤 귀신이
일단 밝은 데서 잡아야 더 잘 나올라나?
설마
이게 어떻게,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어디서 잡아야 되지? 해골에 한번 잡아볼까? 이게 뭐야? 얘는 무조건 아니죠. 저는 그냥
설마
일단 여기서는 그 양갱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,
어떤
아, 얘 우사첩, 지우사첩이죠? 안 잡겠습니다.
설마
아, 이거 육 분 동안만, 아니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
칠 분 동안만 더 잡아야 돼요.
설마
야,
태초의 빛, 아이기스의
내가 너 잡으려고,
신비 선생님의
너 잡으려고 내가 얼마나 애썼는지 알아? 야, 너 어떻게 잡아?
어떤 귀신이
안 숨겨져 돼. 이런 객기 부리지 마라, 이 객기야.
어떤 귀신이든
저 얘네들 잡다가 화나면 진짜, 아, 진짜 이거, 아, 너네들 진짜 너무 객기 부리는 거 아니야?
설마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
아니, 이거 어떻게, 이 엿이 하나만 있었으면은 그거를 얘를 바로 잡을 수 있어요.
설마
아, 저기
어떤 귀
똥파리, 똥파리 잡을까?
설마
똥파리 잡아야겠지? 나중에 또 백이제부 합체하려면은 똥파리 잡아놔야 돼요. 똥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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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리채로 날려 잡아보겠습니다. 파리채가 아니고 왜 종이를 던지는 거야 이거? 부적인데 이게 전 종이라고 말할게요. 이거 업그레이드, 아, 뭐, 아, 진짜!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아, 진짜! 왜 지금 바알제부 X가 나오냐고! 이런 바보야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
아, 진짜 좀. 아, 이거 진짜 악몽 같아, 이거. 왜 이렇게 안 나와, 이 자식아.
어떤 귀신 설마
아, 진짜 악창기 어떻게 나와? 이거 악창기를 잡아야.
어떤 귀
아, 저는 레벨업만 안 해놨어도.
저 이럴 줄 몰랐거든요. 여러분들
어떤 귀
각오하라고.
설마
아, 진짜 이런 청와의 괴물 소리 좀 듣고 싶다 하오. 뭐야? 잠깐만요. 여러분들 일단 아 진짜 사, 사 분 동안 어, 또 해야 되는데
어떤 귀
잠깐만, 얘 아니지. 아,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. 아, 수호신이구나. 수호신은 반갑게 해줄게. 수호신은 그래도 나라를 지키고 또 조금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. 네. 여러분들, 야, 호드 호드 호드로 이무기 팍팍 날려서 잡아버리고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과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
일단 얘도 레벨업 해야겠지? 레벨업 해가지고 또 이거를 해야 돼요.
마을의 수호신에서 분노한 재앙신으로.
어떤 귀 설마
아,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나와? 이거 B등급, B등급, B등급 아무거나 나와.
어떤 귀 설마
아니, 야! 나 악창귀 잡았을 때 후회했네. 야, 이거 어떡해. 침대에 누워가지고 지금 늦은 밤이라 가지고
어떤 귀신이든 여, 도깨비 사전에 외상이란 없다.
빅엿을 사고 싶지만 돈을 현질할 수가 없어요.
한 명 더 있어야 하는데 어디 있더라?
아, 진짜 이거 제가 왜 잡으면서 하냐고요? 저 구독자가 조회수가 또 없어가지고.
어떤 귀
잠깐만요. 야, 몇 분, 일 분밖에 안 남았어! 촬영 시간이 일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.
어떤 귀
스키야, 스키야.
아, 제발요. 신이시여. 신이시여. 제 신이시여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.
신이시여. 이게 맞나? 이게 누구야? 잠깐만! 야적인가?
설마
와, 신이시여. 아, 근데 방금 바로 좋은 거 나오긴 했어요. 이 방법이 된다는 건데? 장난 미쳤어?
어떤
스키야, 스키야.
아, 이거 갑자기 요르문 갔는데 무아들이 나오냐고! 전에는 진짜 더럽게 안 나오더니만.
어떤 귀
아, 진짜 이거 아니야.
설마
신이시여, 신이시여, 신이시여.
어떤 귀신이
아, 너무 왜 나와? 이거 옛날에 그 도깨비 소울 뭐야? 도깨비 소울이었던가 그 주비의 콜라였던가 그걸로 뭐 해가지고 잡으라 그랬는데. 아, 진짜. G 버전이 새로 나왔을 때.
어떤 귀신
내가 숨겨주마.
아, 네가 숨긴다 그랬잖아. 아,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